자, 어떤 지문을 읽었을 때, 어떤 지문을 읽었을 때, 지문이 쭉 나왔어. 팍 나왔어. 선택지상에서 일, 이, 삼, 사, 오 번에 어떤 글이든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소재, 제재가 있어야죠. 소재가 제재가 없는 게 글이 됩니까? 없으면 낙서죠. 반드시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려고 글을 썼을 겁니다. 맞죠? 맞죠? 그러면 선택지상에서 정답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요? 소재, 제재가 빠진 건 답이 됩니까? 안 됩니까? 답이 될 수가 없죠. 담배에 대해서 얘기했으면 선택지에는 담배가 답이 돼야지 된장이 답이 될 수는 없잖아. 아니 당연한 건데 뭘 이렇게 다큐처럼 쳐다봐 사람을. <laughs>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치요? 그런데 우리가 하다 보니까 단어도 몰라, 뭐도 몰라, 내용도 몰라, 뭔지도 몰라. 거기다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답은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소재가 없는 게 답이 될 수는 없잖아. 그때 제가 뭐 많이 요구하는 게 있죠. 자, 어떤 지문에서든지 간에 최소한도 세 개, 네 개의 뭐는 들어와? 관계대명사는 들어온다. 오케이? 관계대명사가 들어오면 반드시 뭐가 있어? 앞에 선행사가 있겠죠. 오케이? 이 선행사가 세 개, 네 개 나와 있는 걸 전부 다 줄여서 반복되는 게 선택지 답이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꾸며주는 게 길면 길수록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꾸며주는 게 길면 길수록 제한용법, 한정용법이라고 그랬잖아. 꾸며주는 게 길수록 대상은 어떻게 된댔어? 축소, 제한, 한정이지? 왜 얘를 갖고 얘기하겠어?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머리 길고 안경 쓰고 치마, 아, 바지 입고 바스 입은 여자애를 봐라. 누굴 얘기해? 광녀를 얘기한댔지? 그 다음 질문은 뭘 갖고 얘기하겠어? 광녀에 대해서 얘기하겠다는 거야. 바지 갖고 얘기하겠어? 안경 갖고 얘기하겠어? 그 여자에 대해서 얘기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예를 들어서 선행사가 여자야. 뒤에 문장 보니까 내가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처음 만나본 아름다운 여자야. 그 다음 질문은 뭘 갖고 얘기하겠다는 거야? 아름다운 여자에 대해서 계속 설명해 나가겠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선행사를 반드시 강조적인 걸로 중심 소재가 돼요. 이래야 관계대명사를 배우는 목적이 나오는 거죠. 안 그렇겠습니까? 맞죠?
관계대명사가 후치수식 중에 가장 길어요. 그래서 나중에 중심소재 소재를 모르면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선행사가 핵심적 포인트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이거 옛날에 다 들어보실 수도 있었어. 진주어 가주어 대신에 진주어 가주어도 있었고 또 뭐도 있었냐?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것도 들어봤죠? 들어봤습니까? 강조 구문이 뭐겠어요? 요 사이에 강조하는 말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 강조해서 얘가 하겠지. 강조 왜 하겠어? 중요하니까 하겠지. 그치? 얘가 전부 다 관계대명사였어요. 강조 구문에 it that의 that은 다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줍니다. 관계대명사 다시 말해서 무슨 구문? 강조 구문이에요, 원래가. 근데 문법 따로 배우고 뭐 따로 배우니까 사람 나오면 who, 사물 나오면 which, 사람 사물 that. 이따 윤선생 눈높이 튼튼 같은 수, 그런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자기는 공부했대. 사실 이게 배우는 학생들의 문제는 아니야. 가르치는 사람들의 문제죠. 그러니까 내가 대학원에서도 지금 영어 그 선생 되겠다고 하는 애들한테도 얘기를 해요. 너 가정법 설명해봐. 골 때리게 설명합니다. if 딱 써놓고, 아, if 해놓고 가정법 과거는 이렇게 되고, 그래서 너는 가정법을 네가 이해하냐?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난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데 어떻게 if를 갖고 설명해? 수동태 설명해봐. be 플러스 피피 어쩌고. 니네 그렇게 하지, 니네 분필 놔. 니네 그러고 어떻게 강의를 해? 니들이 정말 나쁜 애들이다. 자라나는 새싹한테 이런 바이러스를 막 심어주고, 어? 트로이 목마를 막 실어주고, 니들이 정말 나쁜 거야. 너희들도 이해 못한 걸 왜 얘기해주냐. 욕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그러면 똑같이 얘기해요. 뭐 나중에 보시면 완전 문장, 불완전 문장. 그게 아니라 독해적 입장에서 이 관계대명사를 왜 쓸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라 우리 교수님도 그렇고요. 상당히 재밌었어요. 미국에서 얘가 고학력인지 아닌지를 가리는 몇 가지 것들이 있어요. 우리들 딱 대화, 친구들이랑 대화를 해보면 느끼잖아. 야, 이 새끼 유식한 놈이다. 아, 배울 게 있다. 어, 얘는 물귀신이다. <laughs> 얘랑 있다가 내 인생 쫑나겠다. 사실은 알아. 알지? 같은 나이인데도요, 배울 만한 친구가 있고요. 정말 어, 퍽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냥 뭉쳐 다닐 수밖에 없는 친구, 그런 구조도 있는데, 이게 대화를 하거나 글을 써보면요, 얘가 배운 사람인지 아닌지를 압니다. 오케이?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뭐냐면요. 되게 재밌는 게 얘가, 얘가 이제 대졸이다. 얘가 이제 고졸이다. 이런 걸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얘가 관계대명사를 쓰냐 안 쓰냐가 있어요. 관계대명사라는 걸 쓸 줄 아는 애냐, 못 쓰는 애냐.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강조 구문이거나 후치수식 구조를 이해할 수 있는 학력자냐.
많이 못 써요. 걔네들도 실제로. 실제로 많이 못 씁니다. 우리는 워낙 문법에 익숙하다 보니까 우리는 굉장히 익숙하잖아. 야, 우리나라 문법 있죠? 국어 문법. 우리보다 더 익숙한 사람들이 외국에 있는 한국어를 가르치는 교수들이 여러분보다 더 잘 알아. 이거 국외 음화야. <laughs> 몸 좋아요. 우리 사실 신경 안 써. 걔네도 신경 안 쓰거든? 그잖아. 근데 에, 그걸 나누는 방법 중에 관계대명사를 이해하느냐 못 하느냐가 학력자 차이를 나타내는 근거가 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예. 어쨌건 내가 이거 시켜보면요. 백발백중이야. 백발백중. Wake up! 요거하고 잠깐 쉴게요. 자, 한번 읽어봐라. 딱 이러면요. 얘기합니다. 그 전에 다 알아요. 뭘 하느냐? 자, 한 문장의 주어 동사는 몇 개야? 한 문장의 주어 동사 몇 개야? 하나씩이죠? 오케이. 한번 읽어보시죠. <laughs> 내가 사시야 이 새끼야? <laughs> 지금, 지금 우리 이쁜이 보고 있는데 어떻게 저, 어, 너 항상 어떤 그 저기 강박관념이 있구나. 모든 거 지금 나일 거야 막. 그래 한번 읽어보시죠.
The book is most in the world.
에? 그렇죠. 어, 잘 읽네요. 예상 밖이에요. <laughs> 그, 그 다음에 이쁜이도 한번 읽어보시죠.
The book uh, read in the world is the
응. 음? 그래요?
Bible.
비블?
Bible.
아, 바이블. 비블. 어, 처음 들어봤어, 비블. 어, 어, 순간적으로 막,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어. 갑자기 걔가 떠올랐어. 얘, 얘, 얘가, 얘가 갑자기 떠올랐어. 씨야송이. <laughs> 씨야송. 내가 만난 희대의 똘똘똘 얘기 안 했었나? 어? 내가 얘네, 얘네부터 이제 해가지고 내가 영어 수업을 다 바꿨잖아. 일나게 막 토플 강의하고 막 대학에서 하다가 이제 입시계로 딱 와가지고 막 하는데, 어, 애새끼가 나중에 딱 하는 말이, 선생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질문할게요. <laughs> 이게 갑자기 뜻이 기억이 안 나요. 씨야송. <laughs> 이래가지고, 어? <laughs> 근데 그, 걔가 이제 광우입니다. 제가 이제 아직도 오랫동안 기억하는 두 명의 제자가 있어요. 어? Crazy Cow랑 <laughs> 그 다음에 bird flu가 있어요. 조류독감. 둘이 친구거든? 맨날 저 둘이 같이 뭉쳐 있어요. 그러면서 야, 이거 씨야송이야 막 이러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되게 웃겼어. 근데 옆에 있던 그 조류독감 새끼가, 야, 이 뜻을 모르냐 이 새끼야? 바다의 아들이지? 딱 그러면 우와! 대박이야! 바다의 아들. 야, 이걸, 야, 너무 멋있는 거야. 야, 그럼 내가 막 그래서, 야, 그럼 미친놈아, 카네이션 그러면 자동차 나라냐? 그러니까는 아니에요? 막 이런 새끼 나오고요. 별로 새끼 다 나옵니다. Electricity 뭐 이렇게 하면 뭐 전기 도시부터 끝내줘요. 끝내줘. 여학생도 만났죠? 여학생. 이 여학생한테는 굉장히 내가 공포를 가졌습니다. 근데 이 여학생은 좀 괜찮은 애예요. 사실 훌륭해. 훌륭한 애야. 얼굴이 이쁘장하게 생겼어. 어, 공부는 죽어도 안 해. 공부 진짜 안 하는데 목적의식이 굉장히 강한 애예요. 훈련을 잘 받은 애야. 얼굴이 이쁘장하고 에, 얼굴로 어떻게 세상을 한번 살아볼까 고민을 하는 애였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딱 물어보면요, 전부 다 이제 어느 대학 좀 좋은 대학이라든지 이런 게 목표란 말이야. 근데 얘는 좀 특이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대학으로 바뀌어 있지만 우리가 보통 대학교 이러면 사 년제예요. 무슨 무슨 대학교. 그런데 무슨 대학 이러면 이게 전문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한양여대로 바뀌었는데 옛날에 한양여전이었어요. 한양여자 전문대학이야. 자기는 그게 목표래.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사 년 전에 이게 좀 이런 게 목표잖아. 그래서 야, 너 왜? 그러니까 아, 자기는 목표가 있대. 그래서 왜? 그러니까 한양여전 바로 뒤가요, 한양대인데 그 옆에 건물이 그 의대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꼭 그 의사 되려는 애를 꼬시겠대. <laughs> 그래서 자기는 걔네랑 결혼하는 게 목표래. 아, 확실한 애야. 아, 목적이 확실한 애잖아. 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야, 이 지지배야. 아무리 그래도 네가 그래도 어느 정도 걔네랑 레벨이 좀 돼야지. 이렇게 돼가지고 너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그런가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한 거야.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 내가 왜 느꼈냐면 질문을 하더라고요. 공부를 하면 원래 질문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단 한 명도 없죠? 단 한 번도 없죠? 두 가지 이유겠지? 첫 번째, 뭐야? 내가 강의가 너무나 완벽해서. <laughs> 두 번째, 저는 복습 따위는 몰라요. 어떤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딱 질문하는 거야. 근데 나 놀랬다. 선생님, 왜 able는 to를 써요? 헉? 내가 영어 선생님이거든? 나 처음 들어봤어. 떨렸다. Able는 뭘까? Able가 뭘까? 아니, 진짜 얘한테 개망신 당하는 거 아니야? Able를 도저히 모르겠어, 내가. 그러니까 그래서 막 웃으면서 선생님 이상해요. 왜 be able to는 꼭 to를 써요? 딱 그래서 아, 야, 얘도 이 똘추개 하나구나. 딱 느꼈죠. Be able to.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절대로 어, 어느 누구도 이길 수 없었던 천하무적의 질문이 하나 있었죠. 아시죠? 드디어 얘네가 나온 거예요. 얘네가 얘네예요. May I help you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오월 달에 도와줄게가 딱 나왔습니다. 이건 뭐 대단, 브라보. 어떻게 설명 자체가 안 돼. 설명 자체. 얘네가 남긴 어록이 정말 많아요. 막 이거 얘네가 다 만들어 놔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어? Now here. <laughs> Now here. 언뜻 보면 now here 같아요. 이것들 봐, 지금 표정 보니까 갑자기 멈췄어. 어? Now here 아닌가? Nowhere죠, nowhere.
야, 그래서 내가 야, 이게 정말 웃기는구나. 많아요. 진짜 많았었어요. 리페도 있고요. 리페, Julie in the Morning, 뭐 이거 뻥 아니, 이게 뻥 같지? 뻥 같지? 아니야. 그래서 내가 파워보카 만든 거야. 파워보카 뭘 써있어? 발음기호 옆에 한글로 써있죠? 예. 네. 그죠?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별의별 애들 다 만들었는데, 왜? <laughs> 미안해. 비블 때문에 시작했어, 비블. <laughs> 비블. <laughs> 자, 자, 죄송합니다. 네, 이제 한번 가볼게요.